그만하자.
두 번 연속은 힘듭니다.
그만하자 이제 락다운 해야지.
아, 딱 그... 여기까지가 맞긴 해.
미션을 한번 보고 할까 아니면 하, 먼저 그냥 강제로 한번 매겨볼까? 초보자 모드로.
그냥 해봐.
그냥 초보자 모드로 그냥 해볼까?
해보자.
그럼 초보자 초보자 모드로 시작할게. 초보자 모드.
좋아요.
아, 근데
아 근데 인사 한번 하고 가야 되는데 누가 누군지. 자 봅시다. 아 근데 미션 한번 해봐야 돼. 미션 어렵다 했어 이거.
미, 미션 해보죠.
미션 어. 같이 하자. 미션이 초밥 피자.
어 깜짝아. 일로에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초밥 피자.
초밥 피자 나도 같이 가. 에?
페초.
어 뭐야? 야,
페초
어?
너 최고야.
너 좋다. 너 좋다. 너 좋다. 너 최고. 어?
어 뭐야?
어?
아니 지 혼자 달리다 죽었는데?
뭐야?
아니 삼식이다 이러면서 달렸는데?
아! 스태미나로 죽었나봐. 미친 사람. 죽을만했네.
어. 미션 하는 데를 찾아야 되네. 도라이버? 도라이버 어디 어디? 도라이버 어디?
어?
나 가져왔어.
도라이버로 여기 여기 떼봐. 여기 여기 양 끝에 이거 동그란 거 있잖아. 십자 도라이버.
그게 안 돼. 그게 안 돼, 그러니까. 너가 해볼래?
어, 줘봐.
어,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뭐야? 아, 아, 야, 삼식, 삼식! 야, 삼식이다! 야, 삼식이다, 삼식이! 삼식이, 삼식이! 아, 씨발!
어?
아, 이거, 아, 계속
뭐지?
뭐야?
뛰면은 죽는구나?
밥이 필요하다.
어, 이거 누르면은, 누르면 여기 영상 나온다.
아, 맞아. 그거 보고 있어, 나.
어, 뭐야?
와, 이거 미션이 어렵다는 이유 알겠다. 이거 다 같이 돌아다니면서 한번 해보긴 해야 되겠는데? 여긴데?
누구야?
어.
야, 근데 뭐, 뭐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미션 한 번씩 해보고 있는데 미션 개어려워, 오빠. 이거 미션 한 번씩 해보고 있는데 미션 개어려워, 오빠. 어, 이건가 보다. 우리, 아! 아, 씨, 이 오빠! 아! 한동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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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석이야, 님들아!
무슨 일이야? 어, 한동석 뭐야?
야, 야! 일로 와!
야, 이 새끼야! 아니, 무기가 존나 쓰레기야. 아니, 몇 대를 쳐야 돼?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정상화했어. 정상화했어.
너 왜 칼이 있어?
어?
이거 칼. 아, 주울 수 있어, 원래. 주울 수 있다고, 원래 주울 수 있다고! 아씨!
왜 피브이피 하냐고.
어?
주울 수 있다고!
야, 근데 이거 그냥 다 죽일 수 있는 거야?
근데 이거 왜?
어, 맞아. 다 죽일 수 있어.
다 죽일 수 있어.
어, 둘 다 되는 거야, 둘 다.
아, 그래?
어, 나이스 미션!
어, 안 끝났는데?
야, 근데 이거 왜 안 끝나?
아, 이거 무조건 미션 해야 돼. 미, 무조건 시민이 미션을 해야 이겨.
그러니까 죽이지 말고 미션을 하세요, 시민분들.
네가 죽였어요, 이 자식아, 네가.
죄송하지만 다주씨, 전 반란자니까 죽이는 게 맞아요.
아씨.
일 분.
이거 이거 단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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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람해 이거 유튜브 영상 봐요. 이걸 봐야 알아.
다 죽여도 마피아가 죽어도 미션을 안 깨면 못 하는 거네.
어 무조건 미션 해야 된대.
그 이거 그 어, 물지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떻게 들어왔어?
아위.
어, 물지 물지.
아 물지다.
아, 산악회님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시청자세요?
반갑습니다, 게스님. 시청자분 시청, 시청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게임할 줄 아세요?
뭐 없는 거야?
이거 좀 배우고 왔어요, 씨.
둘, 넷, 여섯.
했어, 했어, 했어. 할 줄 알아, 할 줄 알아.
포쇼 가자 가자. 물지도 왔으니 가자.
이거 이대로 해볼게.
네.
가자.
정상화 된대.
아 빡세네. 아니 막 죽여야 되나? 아 근데 어렵네. 엠마 모입시다.
분주하게 일하러 갑시다.
오케이.
알게 맞네요.
환기 어떻게 했어?
환기? 아니 나 그거 그거 어.
일단 빠충부터 다 돌려야 되는데.
오케이. 나 필터 하는 중.
내가 잘못 들었냐 근데?
내가 이거 가져갈게, 삼시가.
어, 그거 씻어야 돼, 형. 씻어야 된다.
아, 아, 나 이해했어.
뭐야?
이렇게.
뭐야?
노래 한 곡 들어. 엔씨에스야.
아 그래?
뭐야? 어, 좋은데?
우호! 신나요. 아 노래 좋은데?
뭐야 이씨발.
뭐 하는데?
잠깐만, 한동숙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잠깐만, 한동숙 우리 여기 어그로 끌고 혼자 뭐 잡으려 그랬다 이거. 한동 잡아야 돼.
아니야 삼식아.
뭐야?
한동숙 맞아. 내가 앞에 있는데 대놓고 배터리 숨겼어. 내 앞에서.
아 진짜?
아 진짜.
죽여.
찾아야 돼.
죽여.
너 어떻게 하는 거야? 뭘, 뭘 죽여? 야, 죽여 뭐야?
삼식아 너.
야, 야! 야, 한삼식이 죽여 이랬는데? 야, 얘 두 명이다. 얘네 두 명 같은데?
너 왜 안 했어? 야, 한삼식 너 왜 안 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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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년아! 아니 왜? 아니 왜 씨발?
어 예.
뭔데?
야, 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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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니 삼식이가 들어봐 들어봐. 아니 아니 들어보라고 들어보라고 미친 새끼야.
야, 한태야! 야, 죽여!
뭔데, 뭔데?
야!
뭔데? 어! 아!
어 여기 아니었나? 빨간 방 아니었어요 님들? 아 노란 방. 아 맞아.
야, 두 명은 죽여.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 들어봐, 들어봐. 아니 들어봐. 이게 삼식이가 죽여라는 말이 나온 이유를 알려줄게. 그래서 그거를 삼식이한테 말해서 삼식이가 죽여라고 말을 했는데 그거를 물쥐가 잘못 들어가지고 그냥 사람 죽이자고 당기자고 하는 줄 알고 죽였어 물쥐가.
어. 어.
아,
뭐야 이거 왜 뭐야?
이 새끼 때문에.
뭐 하고 있어?
어,
뭐야 왜 그래? 아니 갑자기 온 사람을 죽여 미친놈이야. 뭔데 얘를?
이거 뭐야? 미션해.
미션해.
야, 다주는 다주는.
아, 몇 번을 해야 돼? 나 여기 있어!
어, 다주 있네. 다주 있어. 다주 있어. 다주 있어.
아, 여기다. 찾았다, 찾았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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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초록색 땅. 명훈아! 야! 미친 씨발 너도 이 개새끼야!
환기 봤어?
환기 못 봤어. 환기 못 봤어.
환기. 노돌리! 노돌리! 근데 야 미션하고 죽었다.
아니 나 죽인 건 누구야?
명훈이.
파란 방도 아니야.
다 토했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개 무서워. 조용히 가는 거 봐.
와 이거 돌려봐 캐리했네 미친.
아니 개웃기네. 너 재능 있어. 너 살인마 재능 있어.
못해. 너희들 못해. 나 잘해. 너희들 못해.
아 근데 나 어쩌지? 미션 하는 게 너무 재밌는데? 미션! 어, 나 배달 임무 하고 싶어. 아, 배달 임무 한 번도 안 해봄. 배, 배달우, 배달우 임무.
어, 뭐야?
배달의 민족 주문. 나 있다! 미션 하나 했잖아. 이게 실력이잖아. 머신 여기 아니야?
오케이. 노돌리! 노돌리 찔러! 다주야 노돌리 찔러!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노돌리! 노돌리 마피아인데 노돌리 죽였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다! <laughs> 확실하잖아!
그러면 나는 나머지 한 명을 찾아볼게.
어이씨. 어, 넌 총이 났어!
어, Y 눌렀어.
아, 어, 됐다! 이제! 이제 그 의료, 의료실! 의료실!
어? 야, 이거 삼십형이다.
뭐 터지는 소리 나는데?
만나, 만나면 죽여.
죽인 거 아니야?
야, 만나면 죽여. 나 칼 있어.
나, 나, 나 있어. 나도 있어.
어, 뭐야, 물질총 뭐야?
삼식이, 삼식이, 삼식이가
삼식 맞지? 맞지?
나이스, 나이스!
어, 확인했잖아.
야, 야, 임무해, 임무해, 임무해.
죽여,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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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총, 총 쐈어, 총 쐈어.
어?
총 쐈어, 총 쐈어, 난 총 쐈어.
뭐지? 어, 난 미션해. 어, 난 미션 할 거야. 사 번. 씨발, 왜 나만 일하는 거 같지?
어, 뭐야, 잠깐만.
할 건 해야지. 삼식이 죽였어 내가.
죽였어? 나이스. 아 근데 물쥐야.
어.
아
어.
아니야. 아니 물쥐야 일 분 남았는데. 아이 야 너 그냥 죽어.
아! 속 시원! 진짜 속 시원!
대다주!
아니 미션을 안 하고 여기서 뭐해?
이 새끼 일만 일 안 하고 다녀.
대다주 혼자
대다주 정상화!
아 도움 안 돼. 아니 무슨 마지막까지 뭐 저거 하고 있어. 야 근데 애들 다 어딨냐? 애들아!
오면 쏜다. 영훈아 오면 쏜다 말했다. 오면 쏜다. 오면 쏜다. 오면 쏜다.
어, 총 없잖아. 총 없잖아. 어, 총 없잖아. 어, 어?
오면. 어 이거 나 아니.
어?
자살한 거야. 자살한 거임.
아 삼식아!
아니 자살한 거라니까 진짜.
너 이 새끼 너! 너
아! 내가 오면 죽인다 했지! 아니 총 좀 쏴봤다. 솔직하게 말할게 물지야. 아 씨발.
제발! 달려! 안돼! 아! 괴물쥐!
솔직히 오해하게 했어 솔직히.
괴물쥐 너! 아니 직원인 새끼가 왜 총을 찾고 있어? 일 분 남았는데!
아니 나는 위기감 나는 위기감 조성한 거잖아 나는.
가자 가자 가자.
레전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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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돌려 큐 돌려! 아니 괴물쥐 미친놈 아니야! 미션해!
아 너무 웃기네 진짜. 미션 아니 미션 하는 사람이 거기서 거기야.
나 분석할게. 나 분석할 줄 알아.
어 제발!
이거 어디야? 컴퓨터실.
어 이거 테이프 이거 테이프는 뭐야?
아 테이프 그...
어?
어?
뭐임?
어?
뭐야? 뭐야 나 뭐 뭐 너 뭘 죽었어?
나 왜 죽어?
야 여기서 두 명 죽었는데? 아 폭탄 어? 터진 거야?
야 누가
있어?
아니 조졌다.
아니야 나 아니던데.
와 저언니 왜 죽었어?
아니 판동숙이 나 나 쫓아왔어.
아니 니
스토킹해가지고 택배 숨기는 거 들켰어. 그런가 봐. 이거 어디야? 컴퓨터실.
환풍기 환풍기 드라이버 드라이버 누구야?
컴퓨터실이라며.
오빠 왜?
컴퓨터실이라며.
어.
그거 어디다 갖다 놨어?
어. 여기. 아니 오빠 지금 이거 어차피 마지막에도 되는 문제야. 오빠 오빠가 오빠가 해라.
어?
기다려봐.
이 새끼가 어디서 컴퓨터실 이러면서 여기에 버리고 가. 반란자 컷. 내가 방범대야. 어딜.
아니 초원이 나 갑자기 죽어서 나 폭탄에 그, 걷다가 죽었어.
아니 이거 누가 트리거 누른 거 아니야?
누나가 들고 있었는데 그
아니야 아니야 나 폭탄 안 들고 있었어.
명훈아 명훈아 즐기면 돼.
어, 어.
우리 반란자
우리 나랑 나랑 초홍 언니가 반란자야. 어. 내가 보기엔 이거 미션 못해 이거.
이거 이거 서로 서로 물어 뜯어서 서로 망한다.
야 노돌리 저 새끼 뭔데?
포셔 포셔 조심해 포셔. 포셔 왼쪽. 아니 아닐 수도 있는데.
야 야 야 이거 노돌리야. 시체가 지금 세 구야 씨발. 노돌리야 이거. 노돌리 찾아.
아니 시체 세고 이지랄하고 있는데 하나는 지가 죽여놓고서 미친놈.
아 그러네 그러네 지가 죽였다며. 아니 그리고 포셔 오빠는 왜 여기서 안 나가냐고. 미친놈인가. 연구원 그 자체.
한기.
아 안되겠다. 이거 포 이거 일단 포셔를 죽여. 포셔 노돌리.
이거 잠깐만 이 초 죽여야 돼. 이 초.
이 초 죽여야 돼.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이총 내가 줬어. 야 삼식아 삼식아 놀라운 게 이총이 내가 택배 버리는 거 내가 찾아서 내가 죽였어. 뒤에서 담갔어 그냥.
아 나이스 나이스. 그럼 됐어. 그럼 된 거 같아.
응. 그년이 택배를 그냥 집어 던지고 내가 바로 따라가서 담갔어 뒤에서 자경단으로.
그럼 된 거 같아. 끝난 듯?
오.
의림도 없지.
야 근데 도수겨.
삼식이 심심해서 때린다.
아 씨발.
한삼식 죽여 이 개새끼 저거. 그래 잘했어. 지아라 잘했다 이 개새끼 음흉한 새끼. 어?
아 진짜. 왜?
야 됐어. 야, 누가 반란자 누가 반란자인데?
아니 동수 오빠 초반에 둘 다 아니 반란자가 둘 다 뒤졌어 초반에.
둘 다.
어?
아니 나
다주총이야 다주총.
아니 설마
나 반란자인데 걷다가 그냥 죽었어 그 폭탄에.
아 그거 너 혹시 씨포 들고 있었어? 누구 씨포?
아니 없었어.
주변에 뭐 아 주변에 있어봐.
명훈이가 씨포.
아니 나 다주나 테이프 들고 있었는데?
아니야 나 그거 폭탄 아니야.
를 쓰면 멀리서 폭탄이 더.
아 폭탄 누가 터뜨렸냐?
아니 내가 기폭장치를 물지한테 줬는데 물지가 기폭장치 바로 누른 거야. 근데 뭐가?
뭐였어? 너 뭐하냐?
뭐가?
이 새끼 구석을 뒤지고 다녀.
아니 찾고 있는 거잖아 물건.
이거?
물건 찾고 있는 거잖아.
뭐야 이거?
어?
어? 기폭장. 야 이 개새끼야 너 뭐야 이거?
야 니가 터트린 거야 물지야. 물지야 어? 그거 니가 터트린 거다. 누른 거야.
아 얘 때문이었네 내가 죽은 게.
아니 내가 아니 누른지도 몰랐어. 누른지도 몰랐어.
와 레전드.
뭐야?
아니 물지야 너 그거 폭탄 잘 터트린 게 반란자 죽었어 그걸로.
어. 아 그래?
응.
다 죽였던 거야?
어.
아니 아니.
아싸. 일단 달려가. 일단 도라이버를 찾아.
어 도라에몽 국밥이야 그냥.
그리고 건전지를 충전해.
도라이버 찾아.
일단 충전하고 생각해. 일단 충전하고 전송, 분석. 여기는 포쇼 오빠가 어차피 갈 거고 환기 임무 있구만. 분석이 안 돼 있다? 포쇼 오빠를 의심해.
노돌 노돌리 드라이버 노돌리 드라이버.
어? 잠깐만.
노돌리 드라이버.
포, 포쇼가 분, 포쇼가 분석방이 없어?
노돌리.
이 새끼.
분석방이 없으면 빼박이지.
일을 안 해? 너다. 여기 환기 내가 했어.
어디?
환기 여기 내가 했어.
끝났어. 나이스.
어?
스캐너는 지금 하고 있고.
삼식이야, 삼식이야, 삼식이었어. 어? 삼식이었어, 삼식.
어?
아니 공수형을 삼식형 찔렀어. 이거 스캐너 하고 있는데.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아 리얼?
스캐너 다시 하러 가. 스캐너 다시 하러 가.
포셔 오빠.
한삼식이?
어.
포셔 오빠 반란자 좀 힘들지?
어. 아, 뭔 소리야. 지금 일하고 있잖아.
분석을 안 하는 포셔 너지?
아, 야, 내가 컴퓨터 다 하고 있잖아.
얘 하고 있대.
아, 그래?
컴퓨터 세 개 한 번에 하고 있잖아.
어 그래?
분석 나랑 물지가 있어.
아 오케이 그럼 인정.
그래, 나랑 너.
아니 분석실에 갔는데 포셔가 없길래 포셔 의심했지.
우리 아니야.
합리적이긴 해. 어 뭐야 여기 하고 있네.
살짝 오른쪽.
아,
살짝 오른쪽.
그럼 이제 남은 게 다 끝났는데?
오른쪽.
어.
왼쪽. 왼쪽. 아, 아 왼쪽 왼쪽.
왼쪽. 어.
위, 아, 아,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아, 내, 내 동그라미였네.
어?
우측 우측 후. 아, 내 동그라미랑 헷갈렸어. 이거 에임의 힘 동그라미. 엇가잖아, 씨발. 세 개 있잖아.
야, 아 왜 날 죽여 나 아니야! 어? 어? 와! 와 명훈이!
어, 이거 해야 돼, 형. 이것만 남았어? 아니, 지금.
아니, 어, 이것만 하면 끝이. 야, 근데 뭐냐?
아, 동수랑 지금. 아니, 뭐 동수형한테
포셔야 눈치채야 돼.
야, 넌 아니지? 야, 야, 잠깐만.
이거 안 돼, 이거 혼자 못해, 혼자 못해.
야, 기다려. 야, 너 의심스러워. 너 의심스러워.
아, 혼자 못해. 아니, 혼자 못해, 이거 두 개.
너 의심스러워.
아니 명훈이 미친놈 아니야?
다주야, 그래도 내가 죽였어 한동수.
오케이, 이거
어? 동수 오빠 왜? 아 동수 오빠도 반란자야?
어.
몰라?
그래서 명훈이랑 명훈이랑 지금 둘이서 같이 이거 쇼하고 있었어.
와 씨발 연기한 거야?
아 근데 이거 좆됐네 그러면. 잠깐만. 아 이거 포셔 죽으면은 끝나는 거잖아.
어, 왔다, 왔다. 야, 진짜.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스캐너 하면 끝이야. 스캐너 하면 끝이야.
어, 이거만 하면 돼, 이거만 하면 돼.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 내 생각에 명훈이가 살짝 의심스럽긴 하거든, 물지야.
와 아니 이거 명훈이 합리적 의심해야지. 시체가 이렇게 많은데 혼자다?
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들어갈게.
올라가.
아, 올라가라고 빨리.
올라가.
아니, 아니, 아, 그럼 내가 나 멀리 갈게. 나 멀리 갈게. 아, 나 멀리 멀리.
말 안 들어?
어,
역시 괴물지! 역시 괴물지! 이거지! 와 괴물지 미쳤다!
왜안 움직여?
나이스.
아,
아쉽네.
아쉽네.
아니 포셔가 가운데 안 서 있는데 이 미친놈 얘.
아? 아 이 오빠 분석만 해서 이 오빠 분석만 해서 됐다.
아, 됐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잠깐 잠깐 또 흩어졌어. 다시 다시.
제발 개못해라.
가운데.
아 제발.
얘네들 이거 할 줄 모른다.
아니 아니 여기 가운데. 명훈이 시키는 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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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존나 빡치네?
거기.
아, 진짜 여기서 종깨매 포셔가 나오면 어떡해?
거기서 이제 어 오른쪽으로
자, 마, 마음 개빨라라.
쭉쭉쭉 더 더 더 더 쭉쭉쭉 많이 가봐.
존나 느려, 존나 느려.
제발.
거기서 위로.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서 살짝 오른쪽.
충분해, 충분해. 계단, 계단 이십 초. 아, 물지야. 아니, 아니 이 새끼 총 쏠 때는 시원하더니 왜 이래?
한시 쪽으로 쭉, 한시 쪽으로 쭉. 많이 가.
기어가, 기어가, 제발 기어가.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진짜. 나이스.
가만히, 가만히. 어,
아, 이 새끼 총 쏠 때는 잘하더니 왜 이래?
일곱 시 쪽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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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제발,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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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래로.
아, 뭐야?
세 시.
아, 뭐야?
왼쪽 위로, 왼쪽 위로. 열한 시. 살짝, 살짝 열한 시.
아, 이걸 못한다고?
일부러 이러네, 이거. 죽일까? 위로, 위로. 한 시, 한 시, 한 시. 한 시, 살짝. 어.
와, 이걸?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
아, 제발.
살짝 오른쪽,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조금만 더.
아, 미친놈들 아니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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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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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그만, 그만, 그만. 스탑, 스탑. 살짝 아래. 어, 거기서 위로, 밑으로. 여섯 시, 여섯 시 살짝, 여섯 시 살짝, 여섯 시 살짝. 그 다음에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
아, 괴물쥐도 개못해.
아래로, 아래로. 여섯 시, 여섯 시.
제발, 제발. 와! 이걸! 포샤, 너 종, 너 분석만 해.
나이스.
너 스캐너 하지 마. 너 스캐너 하지 마.
너 조금 답답했어. 너 조금 답답했지만 너 그래도 잘했어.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안 했어도 우리가 한 개만 더 안 했어도.
그러니까 나는 두, 아니, 둘이 갑자기 왜 열심히 하고 있지 이랬어. 왜 너무 method했어.
아,
나 나 나 나 마피아야, 나 마피아야.
아, 그래? 아, 물지가 잘했다 그러면은.
이거 물쥐 캐리, 물쥐 캐리.
물지가 캐리했어.
그러면 우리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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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다고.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까비.
수고했어.
아, 더 하고 싶었는데 아쉽다.
까비.
까비.